1592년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싸움만 잘한 것이 아니라 병사들의 마음을 다스리는 데에도 뛰어났습니다. 명량해전이 벌어지기 직전 조선 수군은 불과 13척의 배만 남아 있었고 맞서야 할 왜군은 133척에 달했습니다. 병사들은 두려움에 떨며 장군님, 이 싸움은 불가능합니다. 라고 호소했습니다. 그때 이순신 장군은 병사들에게 담담하게 말했습니다. 아직도 12척의 배가 남아있다. 내가 살아있는 한 적들은 감히 우리를 얕보지 못할 것이다. 이 한마디에 병사들은 두려움을 이겨내고 다시 힘을 냈습니다. 장군은 해류가 빠른 울돌목을 전장으로 선택하여 왜군이 제대로 기동하지 못하게 만들었고 결국 단 13척으로 압도적인 수의 왜군을 크게 무찔렀습니다. 또한 전투 중 장군은 부상을 입었음에도 병사들이 동요하지 않도록 이렇게 외쳤다고 전해집니다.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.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 그 결과 명량해전은 조선 수군의 기적적인 대승으로 끝났고 이순신 장군은 지금까지도 세계 최고의 해전 지휘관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